혼자 다 돌보고 있어요. 햇수로 이 년을 혼자 정말 슈퍼맨처럼 육아를 도맡아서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있- 있기까지 가장 큰 일 등 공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진짜 예쁘다.
<laughs> 연습 많이 했는데?
뭔가 자연을 그리워하는 게 느껴질 때가 종종 있어요. 우리는 그게 늘 일상으로 노출이 됐던 곳인데 여기서는 그걸 못하니까 애들이 그리워하는 것 같아서 여기서 살짝 비슷하게라도 체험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.
생일 축하 부르고 부르고. 의진이 몇 개야 이거? 하나.
줬을 것 같은데.
I'm such a good sufferer. 가라앉지 않게 비틀 비틀거리다 아픈 너.